저는 소아예요. 오늘의 신비, 신비랑 금비랑 장난감 놀이 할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할까요? 고고고! 야, 이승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좀 열어줘. 아, 진짜. 아니, 왜 불러? 아니, 이거, 신비! 신비 도항이 이거. 시, 자, 이제.
너희를 구해줄게. 나와라, 도깨비 요술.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줄까?
개개개개. 진짜 무서워.
칩을 넣어줘.
아이고, 얘들아, 왜? 아이고, 진짜. 너희들 왜 싸워? 아! 싸우지 말라고 했지? 이제부터 싸우지 않, 않을게. 나도. 이제 싸우지 않을게. 미안해, 나도 미안해. 응. 뭐가 귀찮건, 응? 으, 으, 어, 오지마. 응, 괜찮아. 응, 미워. 금비한테 달릴 거야. 얘들아, 왜, 왜. 아이고, 진짜. 자고 싶다.
이재영이 언니가 할래.
그래.